서울의 한 중학교에서 디지털 성범죄가 발생했는데요. 일 학년 동급생이 제작 유포한 성적 수치심을 주는 허위 동영상, 디지털 성범죄에 고통받고 있다고요.
동영상 존재를 알면서 제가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죠. 아이는 차마 그 동영상을 엄마가, 엄마 아빠가 너무 힘들어할까 봐 말을 할 수가 없었대요.
학교 가는 게 진짜 힘들었고 저만 힘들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요. 가해자들도 그냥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열네 살 딸은 유월부터 가해 학생들에게 집단 따돌림을 당했다 합니다. 그러던 지난 칠월 본인의 허위 동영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디엠방을 봤더니 제 얼굴들이 어, 올라와 있었어요. 신체 부위를 확대시켜가지고 올리거나 그리고 성희롱 같은 글도 써가지고 올렸었어요.
피해 학생의 얼굴과 특정 신체 부위가 강조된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사진과 문구가 이십칠 초간 이어집니다. 영상은 단체 채팅방 등을 통해 유포됐는데요.
가해자 학생과 피해 학생의 동선 분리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차 가해를 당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교육부 지침상 그리고 법상 조사 기간 중에 가해 학생과 분리 조치를 해야 된다는 부분을 위반한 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 육 년간 허위 동영상 등 디지털 성범죄 전체 피해자는 약 일곱 배 증가했습니다. 사과 한마디조차 없는 가해 학생들, 경찰 조사를 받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등 반성의 태도는 없었다고 합니다.